꿀마토 우결도 생겼더라.
꿀마토 우결? 토마토 쌍년 여기 있냐?
아 자기야, 저 언니가 자꾸 나한테 뭐라 그래.
뭐 이 개 같은 년아! 답은 임튜브. 누가 뭐래도 임튜브. Wow, amazing. 그래, 마토하고 봉준이하고 붙여. 둘이 비슷해.
나 너랑 아니면 안 해. 근데 나 차로 갈 거야.
아,
꿀마토 우결도 생겼더라.
꿀마토 우결? 둘이 안 어울려. <laughs> 뭔 소리야? 기지개를 무슨 그렇게 해?
그럼 어떻게 할까? 아 이러면서 기지개.
아, 지랄 좀 하지.
봉준 오빠 지금 선비 언니랑 묶이고 싶은 거지?
아니야, 안 묶여도 돼.
뭔 소리야, 미친 새끼야. 나랑 안 묶이면 자러 간다며.
아,
뭐야, 이거 선비 언니가 매달리는 거였어?
아니, 저 새끼가 그래가지고 내가 말.
너무 나한테 매달려. 아,
선비 언니가 매달리는 거였어?
아, 뭐 계속 아, 뭐 계속.
매달리는 게 패시브야 형.
그러니까.
뭐야, 이 남자들 뭐야?
아, 뭐 개소리야. 이거 처먹어.
선비 언니 가지고 놀아.
뭘 날 가지고 놀아!
아, 토마토랑 너랑 우결한다니까 안 어울린다면서 막 이간질하더라.
토마토 쌍년 여기 있냐?
아니 언니.
아, 마토야 조만간 만나자.
아 자기야, 저 언니가 자꾸 나한테 뭐라 그래.
뭐 이 개 같은 년아! <laughs> 죽었다.
선비 마토 붙여놓으면 나 때문에 사랑 싸움 한단 말이야.
아, 나 전 여친이랑 같은 팀 하기 싫어.
아, 나 어이가 없네.
근데
아, 내려오네.
또 내 옆이었어 임선비. 아야, 질척거리는 거 역겹다.
뭔 개소리야. 나도 뽑힌 거야, 미친 새끼야.
근데 봉준이 형 하나 얘기 좀 그거 2년 간다.
그러니까 너무 질척거려. 아, 진짜 왜 이렇게 질척거려 진짜 짜증나게.
아,
그럼 이기는 쪽에 선비 씨 가져가는 걸로 하죠.
아니 우리 팀이 이길 건데 안 되는데.
꿀탱탱 방제 왜?
네네.
봉선비 박살 낸다고?
자기야, 우리 꼭 이기자.
토마토 전현 진짜. 에이 패스. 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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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도 조지고. 비켜! 확
정상을 향해.
딩딩딩딩.
어디로 여기?
내가 텔 타줄게.
좋은데? 좋은데? 나쁘지 않아. 둘 다 노플이야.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좋아, 좋아. 예. 예, 스웬 봐, 스웬 봐. 스웬, 나이스.
나이스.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나이스!
나이스! 임선비! 나이스! 선비 일로 와, 선비들 일로 와, 선비들 올라와.
어어.
천천히 공써, 천천히 공써. 나이스. 좋아, 좋아. 가둬놓고 존나 빼. 가둬놓고 존나 빼. Airborne.
잠깐만요.
일로 와봐, 계속 봐봐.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노플이야, 계속해. 나이스.
나이스.
아니, 좀 붙어줘. 궁 써, 그냥. 궁 써. 야, 오른 잡아.
이러면 근데 이거 또
맞춰, 맞춰, 천천히 맞춰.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노플이야.
안 올라갔어.
나이스.
이거 그럼
제발, 천천히 해봐. 와봐, 와봐, 와봐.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봐. 천천히 살아봐, 일단 살아봐.
살았어. 천천히, 천천히. 나 살았거든?
들어와서 같이 잡아줘야 돼.
천천히 싸움 봐.
저 가위쟁이 도망갔다.
천천히 싸움 봐, 천천히. 천천히 싸움 봐, 천천히.
아씨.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싸움 봐. 야, 애쉬 아플래시! 애쉬 아플래시, 애쉬 봐, 애쉬! 애쉬 보면 게임 끝나.
나이스. 잡고 바로 가면 돼. 오케이, 끝났어. 바로.
나이스!
나이스!
아주 좋아. 오케이, 일단 이겼고 한판 1대1.
잘한다!
일단요.
이번 판 선비가 진짜 잘했다. 미드에서 텔 타서 게임 터졌다.
맞아.
선비 언니 태먹글 봉준 오빠만 해줬다는데 시그널이야?
아, 사심이네, 사심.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업그레이드 되는 사람이 봉준이밖에 없었는데?
선비야,
어?
응응.
진짜 이게 스카너 존나 쓸모없는 건데 나를 업그레이드 해줬어?
아니, 그게 레드에 가까이 있어가지고 해줬다고 미친놈아. 아, 진짜. 아니, 원딜 해주려고 했는데 원딜 안 뜨더라고. 아, 아니라고요. 아니, 뭔 소리예요.
세상에.
판테온은 그 집에 있었고 원딜 해주려고 했는데 원딜이 안 돌려.
됐어 됐어 됐어! 유치하게 그러지 마.
아니 씨. 아, 진짜 지랄하니까 자꾸
<laughs> 사랑 싸움 중인가요?
그냥 고백으로 받아들일게.
뭔 개소리야, 미친 새끼야. 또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어.
정말 잘 어울린다.
아, 게임 얼마 떨어지게 또 씨.
잘 어울리는 한 쌍이야. 이번 판 지면은 고백 받아들인 걸로 생각할게. 아, 근데 내가 보기엔 top라인 지켜야 되는 것 같아.
아, 다뿌야. 너 질투하는 거였구나?
어.
괜찮아.
진짜
아니야, 다뿌야. 너 가져.
아니야, 언니 가져.
아니야, 나 진짜 양보할 수 있어.
아, 아무리 그래도 언니 남자 어떻게 뺏어.
아니야, 다뿌야.
아무리 그래도. 아니야, 언니 가져, 진짜.
너 거야. 너랑 천생연분이야.
됐어.
아니야, 제발 언니 가져.
아니야, 아니야, 다뿌야. 나 진짜 딱 정했어. 나 봉뿌로 정했다.
<laughs>
잘 어울려.
됐어. 둘 다 싫어.
어, 고맙고. 좀 지났는데.
킨드할게 이번 판.
아니야, 그러지 마.
선비가 그랬어?
응.
알겠어, 안 할게.
<laughs> 오, 스위트 스위트.
어.
다뿌가 그러면? 오빠 킨드해줘 이러면?
아 씨발, 안 타도 됐는데 까비.
아니, 까비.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되냐, 라인이.
그니까. 근데 너무 깝이다.
어, 그러네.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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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나이스. 뒤로 밀쳐줘. 그렇지. 껴먹었어.
그렇지.
아이씨, 나 이게.
죽어요.
예, 바론으로 가. 선비야 이거 안 쳐줘도 돼?
아, 나 먹고 싶은데.
아 미안 미안, 줄거 그랬네. 아, 이거 나 이거 그거만 그냥.
야야, 또 간다, 또 간다. 아유, 너 왜 자꾸 거기 남의 집에 들어가서 지랄 발광이야.
얘네 텔 없어서 싸우면 안 돼.
아니 선비야 밀어. 나 신경 쓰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잘하고 있긴 해.
조심해.
나 이거 이렇게 하면서 그거 그냥 아예 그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텔이 없어서 그래.
아니야 괜찮아.
알았어.
내가 알아서 살 테니까.
알았어.
걱정해준다.
아, 지랄.
스윗하다.
땡겨 먹어.
아, 이거 먹으면서 하자.
아, 잠깐만, 얘 정신 나갔어요.
그냥 먹자, 그냥.
안 돼, 들어가지 마.
아씨, 아씨. 아, 씨발년.
바로 안 주면 돼, 바로 안 주면 빼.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파이팅 해봐, 파이팅 해봐.
빨리, 빨리.
빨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때려줘, 때려줘. 빨아야 돼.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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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예, 트런들. 야, 카이사 생각해, 카이사. 카이사 프리딜이야. 카이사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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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앞에서부터 해도 돼. 앞에서부터 해도 돼.
나이스! 미드로.
나이스! 이쪽으로 빠져.
아, 걸러.
이거 텔 탔다.
이거 깨자.
여기 텔.
일로 빼, 일로 빼, 일로 빼.
여기 텔, 여기 텔, 여기 텔.
이거 테를 보자, 테를 보자.
좋은데?
bottom 텔 가봐.
여기, 여기 나 도와줘.
저기 물렸다.
이거 가보자, 가보자.
형님들, 제발요.
버틸 수 있거든?
나쁘지 않아. 카이사 볼게. 카이사 물어.
이거 공 일단 빠져가지고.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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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죽여줘. 카이사, 나이스.
카이사 죽였어. 카이사.
내가 거기까지 우리가 못 들어간다, 지금.
야, 괜찮아, 괜찮아.
카이사 죽였어.
빅토르 노플이야, 빅토르 노플.
선비야, 내가 지켜줄게.
고마워. 어그로 핑퐁 지렸다리.
나 되냐? 안전하게
와, 아니야. 이거 카르마 쉴드 또라이급이네.
안전하게 용공 안전하게 용공.
아, 미쳤다.
이거 너무 위험한데?
살짝 써줘. 나이스.
잘 긁었는데?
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근데, 예, 빅토르, 빅토르. 야, 카이사 물었어, 카이사 물었어, 카이사 물었어.
아씨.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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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물고 있어, 물고 있어.
야, 나 이거 공 맞고 있어서 나 빼야 되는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카이사.
나 다시 오는 중.
아, 진짜 물기 힘들다, 씨.
카이사 스타 먹었는데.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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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카이사. 제발 카이사.
너무 카이사 보느라고 그 빅토르
아, 진짜 안 보여.
나이스, 잡았어, 카이사 잡았어.
아니,
빅토르 봐야 돼. 빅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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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토르.
빅토르 가자, 빅토르.
야, 이제는 살아, 이제 살아.
내가 또 긁었다.
한 번만 살려줄 수 있나?
이렇게 있어, 얘, 나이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이거 잡아라, 이거 잡아라.
맞은다, 맞은다.
나이스, 나이스.
와, 힘들다.
잡아, 나 잡아, 나 잡아.
나 궁 있고.
예. 야, 살짝 볼게. 살짝 볼 거야, 살짝.
이거 집만 살짝 막으면 돼. 너무 걸지 말고, 너무 걸지 말고.
아니면 이거 내가 텔 탈까?
아니야, 아니야.
오른, 오른, 오른.
카이사 본다.
여기 빅토르 있어.
나 빅토르한테 가줘.
아, 너무 빨리 죽었다. 카이사 너무 센데, 지금?
살아야 되는데, 살아야 되는데.
죽었어, 죽었어. 이거 집 막아봐, 집 막아봐, 집 막아봐, 집 막아봐. 카르마 집 막아봐.
야, 지목가게 선배 지목가게 해봐. 빅토르는 잡아야 돼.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일단 못 가게 할 수 있어.
제발 지목가게 해봐.
나이스, 나이스, 호이, 나이스!
지목가게 해봐.
아니, 지켰어, 트런들. 야, 그냥 막.
오, 나이스! 이겼다! 씨발, 이겼다!
와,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잡았어!
이겼다, 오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이게 뭐야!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야, 이게 뭐야! 와, 텔 판단 개 좋았다!
누가 끊었어? 김봉준의 맥다.
쟤 내가 끊었지.
와, 이거 지렸다.
김봉준 믿고 있었다고.
하, 나이스!
근데 마스터야, 이제 나랑 비슷하다는 개소리 하지 마.
왜? 서울대주시관 300.
진짜.
그 소리 내가 한 게 아니라 시청자들이 했거든? 플레가 브론즈 이겨놓고 좋냐?
와.
아유.
탱탱이 봉선비 박살낸 게 아니라 박살났네? 봉선비한테 박살났네?
너가 죽는 건 안 되지. 선비 제일 잘 죽지.
다뿌!
사람만큼.
봉준이가 죽는 건 죽어도 싫어?
나?
아, 선비 언니가 견제한다.
아, 오케이.
나랑
봉준이 너 거해.
어허허.
대화하고 있... 아니야, 아니야. 너 언니 거에. 나 언니의 남자 못 뺏.
아니야, 아니야.
김봉준 언니 거에. 나 괜찮아. 나 포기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역시 김봉준 모든 걸 가진 남자.
너 거해.
야, 선비야, 너 방송 더 할 거야? 성태형이 CK 하자는데?
난 이제 숙제로 가야 돼.
아니, 그럼 난 선비 안 하면 안 할란다.
아, 뭔 개소리야.
오늘도 선비 방송에 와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DJ
아우, 침 냄새나, 이 새끼야.
티뉴입니다. 오늘도 좋은 인연 만들어서 돌아가시길 바라면서 마로니의 칵테일 사랑.
마음을 저 그늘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에 제가 있는 저기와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쓰고.
너무 높은 거 아니야?